난 너무 잘생겼어. 어느 정도 잘생겨야 되는데 심각하게 잘생겼잖아. 그래가지고 조금 애들이 질투를 많이 해. 질투를 많이 하고 약간 못생긴 애들이 약간 자적자라고 해가지고 애들이 좀 공격을 많이 해. 못생긴 남자애들이. 아, 물론 못생긴 여자애들도 똑같아. 왜냐하면 내가 지네들보다 예쁘거든. 그러니까 <laughs> 지네들이 그렇게 디스를 하는 거지. 아, 결론은 뭐냐면 난 너무 잘생겼고 진짜 잘생겨가지고 돈 벌기가 너무 쉽다. 잘생겼으면 원래 돈 벌기 쉬워야 되는 거 아니야? 외모가 타고났으면 돈도 그만큼 벌어야지. 여튼간 <laughs> 돈 많이 벌게. 못생긴 것들아. 수고하고 잘 살아봐.